전도자는 지혜로 자신의 머리를 채우고 술을 통해서 육신의 쾌락을 추구해 보았지만 그 모든 쾌락은 순간적이고 그 후에는 더 큰 공허함이 그에게 밀려왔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그래서 전도자는 세상적인 성공을 통해서 인생의 참 의미를 찾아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사업을 하기도 하고 집을 짓기도 하고 포도원과 과수원을 만들어 과목과 수목을 심어 그 열매를 거두기도 하고 노비와 소떼와 양떼를 취하기도 하고 은금과 보배를 쌓아두기도 하고 또 많은 처와 첩을 통해 성적인 만족도 누려보았지만 그 모든 것 역시 헛되었습니다. 또한 예루살렘에서 그의 이름이 창성하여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그보다 더 창성한 자가 없을 정도로 그의 이름이 또 그의 삶이 명예로워지고 존중되어지기도 하였지만 전도자는 무엇이든지 자신이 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가져도 보고 누려도 보았지만 또 자신의 그 노력에 그 수고에 대한 대가를 얻어 마음껏 이 땅에서의 복을 누려보았지만 그 모든 성공과 성취와 기쁨 뒤에 찾아오는 좌절과 근심, 그것은 그 모든 것이 헛되어 무익할 뿐이라는 사실을 증명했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 불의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이룬 것이 아니라 성실히 노력해서 그 결과를 성취하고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지혜와 명예와 부를 가진 사람이요, 또한 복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성공은 그에게 참 행복과 그리고 영원한 것을 가져다 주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를 타락하게 하였으며 그의 인생을 방탕하게 하는 그 출발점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그 자체에 가게 되면 우리의 삶은 결코 헛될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가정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가정을 위해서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내 몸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에요. 우리 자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목적이 되어서 살아가는 인생은 결국 그의 마지막에 아무것도 남지 않는 허무함과 근심만 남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아닌 지혜가 되어버렸던, 자신의 성공이 되어버렸던, 자신의 그 나라와 그 권위가 되어버렸던 솔로몬은 그 모든 것을 이루었지만 그러나 그는 결코 행복하지 않았어요. 그는 결코 그 인생이 의미 없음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진정 구해야 할 것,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즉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그 자체가 아니라, 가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셨기에, 또 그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내가 그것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나의 그 수고와 그 노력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내 마음과 내 헌신을 잊지 않으셔요. 그래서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하지도 않은 한순간에 있다가 언젠간 사라져버릴, 결국 내 마지막 인생은 아무런 나에게 의미를 주지 못하는 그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나의 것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오직 그 하나님 그리고 그 영원한 나라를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목적으로 삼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 사람이 진정 행복한 사람이요, 그 사람이 진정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오늘도 그 행복한 삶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지혜로운 삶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